다시. 됐어. 가자, 가자. 여기가.
아이씨. 가자. 여기 봐. 가운데.
앙카.
볼. 여기 때리는 거 봐. 없어.
아, good shot, good shot. 아, nice 까비.
아우, 미안 미안 미안. 어.
아, good shot. 아, 민찬 nice. 막았다, 막았다.
Nice.
Nice. 한 명씩 보자, 한 명씩. 아, 노장 good! Nice 노장. 붙는다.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참, 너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너가 이렇게 이 장면에서 해야 된다고.
주나면 돼? 어, 발가락. 발가락 피 멍든 것 같다.
내꺼, 내꺼, 내꺼.
아,
주고 받아, 주고 받아.
내려왔어.
거기 붙어줘.
아, 저게 때.
저각을
저렇게 지금 한 세 개 넘었어.
삼 미터에서 수비가 못 들어오게 돼 있어. 그래서 너가 앞에서 프리하게
안 돼.
아이고. 안돼. 형, 저 신발 좀 잠깐 신.
너 잠깐. 제욕하면 돼?
아, 한 명, 한 명 교체, 한 명.
나 갈게 그럼. 나 먼저 갈게.
들어가 봐. 더 들어가. 뛰어야 되나?
넌 너무
아니면
그 거의 하고 대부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다시만 더 내가. 전환.
옮기는 거 지금 거의 다 했거든.
아,
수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런 거 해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씨피유 비용은 비싼데 결국에 다 만들어 놓으면 싸. 아이디씨보다 비싸지. 아니, 그러니까 인력비랑 다 인력 인력이랑 다 그러니까 그거랑 다 따져봐야 돼. 결국에는.
아, 인건비 들이는 걸 줄인다는 개념에서 그걸 싸다고 표현할 수 있다.
어, 내 말은
아니, 난 우리는 순수
그게 비싸지.
그게 비싸다.
왜냐하면 우리 컴퓨터 한 대 씨피유 뭐 씨피유 십육 기가에 램 십육 기가에 씨피유 그냥 뭐 십구 코어까지 나왔나?
수고 다시, 수고 다시. 여기서 만들자.
팔 코어짜리
그렇죠. 아, 까비.
그 정도 하려면 하루에 아니 한 달에 컴퓨터 빌리는데
아, 나이스.
한 달에 거의 오십만 원 하잖아.
세대
세대 비교. 세대 비교.
세대
이거
그 비용 나가는 비하면은 많이 많은 건 아니야. 그래서 많지 않다.
아니 아니 근데 그 규모에 따라 다르지. 그 instance 타입에 따라. 그러니까 씨피유 더 얘네가 지금 얼마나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니까 파악을 못하는 거지.
우리 적고 있나? 실? 아, 그래, 나 안 적었구나.
몇 골 먹었지, 지금?
모르겠어.
아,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서너 개
그 규모가 얼마나 되는 거지? 이게 M 엠에이유가 있어, 엠에이유?
뭘로, 뭘로 따져야 돼? 엠에이유? 엠에이유는 내가 생각한 거고 앱이랑 앱이랑 웹이랑 사전에 거고 웹이 겁나 많이 나와.
웹이 많아?
어, 천만 넘어.
웹이?
이천만 나올걸?
뭔데? 뭐야, 뭐하는, 뭐하는?
큐 앤에이 서비스.
큐 앤에이 서비스.
큐 앤에이 서비스는
천만 명인데.
왜냐면 구글에 전문 지식 좀만 키워드 넣으면 무조건 내가 나와.
야, 여기
전문 지식
와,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나는 파이어.
근데 전문가가 통장
아, 그러면,
그럼 이제 구글에 검색하면 에스이오
아, 상당히 그 웹 좋은 사람이
유입이 많아. 트래픽이 많아.
아!
나이스 노.
개발자들.
영상 들어올래? 힘들진 않아.
그 비비씨
오케이. 톡! 넘겨. 뒤에 있어, 뒤에 있어.
근데 게임이 존나 많아. 멤버십.
내려.
그래서
그렇지, 나 내렸어, 나 내렸어.
우리가 고등학교 발행한 레딩 활동을 하면 활동을 하면 이제 코인을 줄 거야.
나 내렸어, 오케이.
활동 보상이.
아야, 헌타 주는 거고. 야, 면상 들어.
그, 그거거든. 좋은 공간에 그거거든.
한다.
이분 이분. 사람 계속 봐줘야 돼.
아니,
배구는 하고 있어. 배구는 하고 있어. 네, 단계별로 강해요. 배구 이제 지방 스포츠니까
원래 사이드.
까비.
해결 해결.
아우.
나가면 뛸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